시간으로 느브갓네살 왕의 꿈과 다니엘의 해몽입니다. 꿈과 해몽. 굉장히 유명한 성경 구절인데 의외로 좀 복잡해 보여서 잘 이해되어지지 않는 혹은 기억되어지지 않는 본문이기도 합니다만 성경에 나와 있는 예언 중에서 가장 큰 예언이에요. 왜냐하면 무려 한 3000년을 예언한 거니까요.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지금으로부터 BC 한 500년경에, BC 500년경에 5대 왕국, 5대 제국의 흐름을 예언했다면, 아, 그런 예언이 어디 있어요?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바로 여러분이 오늘 읽으신 다니엘의 해몽한 꿈이 바로 그 꿈이었습니다. 바로 들어가죠. 어느 날 느브갓네살 왕이 꿈을 꿨습니다. 근데 저 꿈을 꾼 거예요. 그냥 아주 희한한 꿈을 꾼 거죠. 굉장히 거대한 신상을 봤는데 머리는 금으로 됐고 가슴은 은, 그 다음에 배와 넓적다리는 동, 그 밑에 종아리는 쇠, 그리고 발가락과 발바닥은 쇠와 진흙이 합쳐져 있었다. 이 꿈을 꾸고 나가지고 도저히 이게 무슨 꿈인지 본인 스스로는 해석이 안 돼서 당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있는 지혜자들, 점성술사, 모든 하여간 똑똑하다는 사람은 다 불렀어요. 국가의 녹을 먹고 있는 공무원들이죠. 자, 내가 어제 희한한 꿈을 꿨는데 해석을 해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이분들이 뭐라고 해요? 왕이여, 우리에게 꿈을 말씀해 주옵소서. 그래야 해석하지 않겠나이까. 그랬더니 왕이 노발대발 화를 냅니다. 야, 내가 만약 너희들에게 꿈을 얘기를 해주면 너희들이 자의대로 그 꿈을 해석할 것이니 나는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도 안 알려줄 거야. 너희들은 두 가지를 맞춰야 돼. 첫째, 내가 무슨 꿈을 꿨나도 맞춰야 되고, 그리고 그 꾼 꿈이 무슨 뜻인지를 맞춰라. 그랬더니 이제 뭐 황당한 거죠. 내가 어제 무슨 꿈 꿨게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꿈을 말씀해 주셔야 저희들이 해몽을 하지, 꿈도 안 말씀해 주시고 어떻게 해몽을 하란 얘기입니까? 왕이 너희들이 지혜자라며 너희들이 지금 국가에서 받아먹은 월급이 얼만데 이것도 못 해석해? 왕의 마음을 그렇게 못 헤아려? 너희들이 지혜자야? 너희들 이거 해석 못하면, 알아내지 못하면 다 죽여버릴 거야. 대놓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국가의 녹을 먹고 있는 모든 지혜자란 지혜자는 싹 다 왕궁으로 소집을 시킵니다. 그러다가 다니엘까지 소집을 하게 된 것이에요. 자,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죠. 그때 이 일을 하고 있는 왕의 근위대장, 한마디로 뭐 최고의 사령관이죠. 아리옥이, 이름이 아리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려고 하다가 바벨론 다니엘을 만나죠. 다니엘이 물어봅니다. 아니, 근위장관 아리옥 씨 뭐 그렇게 분주하십니까? 그랬더니 야, 너도 일로 와. 잘 됐어. 너도 잡아가야 돼. 너도 국가의 녹을 먹는 지혜자잖아. 아, 그리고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아, 이래저래 해가지고 지금 왕이 꿈을 꿨다는데 그 꿈을 아무도 아는 이가 없고 지금 그 꿈을 맞춰야 되고 꿈을 해몽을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야, 너도 죽는 거야. 그랬더니 다니엘이 뭐라 그래요? 시간을 조금만 주십시오. 제가 하나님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다니엘이 집에를 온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서 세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물론 개명된 바벨론식 이름이긴 합니다만은 친구들을 불러 모아서 야야, 큰일 났다 야. 뭐 우리의 어차피 뭐 목숨이야 파리 목숨이긴 하지만 포로로 끌려왔으니까 오늘 이런 소식을 들었으니 우리도 어차피 죽을 판이니 하나님께 기도하자. 습관을 따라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던 다니엘은 똑같이 하나님 앞에 자기 친구들과 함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시려고 지금 이 희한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셨다. 오늘 읽진 않았어요. 거기는 19절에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다 본 거예요. 자기의 왕 다니엘, 바벨론의 당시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런 꿈을 꿨구나 하는 것을 다니엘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 그리고 이제 다니엘은 아리옥에게 나갑니다. 군대 장관 아리옥, 내가 알아냈어요. 자, 저를 왕 앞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이제 다니엘이 왕 앞에 나갑니다. 25절 아까 읽으셨죠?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나가서 왕에게, 왕이시여, 저 예루살렘에서 잡혀온 벨드사살이라는 녀석, 원래 이름은 다니엘인데 여기 이름으로 하면 벨드사살이라는 녀석이 왕의 꿈을 알아냈답니다. 그래?
왕궁이 난리가 났죠. 왜냐하면 다니엘이 여기서 해석을 해버리면 지금 죽으려고 죽기 일보 직전에 있는 사형당하려고 하는 많은 지혜자들, 점성술사들, 하여간 최고의 고위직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면피를 하는 거죠. 한 명 때문에. 그러니까 막 궁금해가지고 다 모였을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느부갓네살 앞에 선 다니엘이 왕의 꿈을 해석합니다. 왕이여, 제가 지금부터 왕이 꾼 꿈을 맞추겠나이다. 이런 꿈 꿨죠? 금, 은, 놋, 쇠 합친 거. 그랬더니 느부갓네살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맞췄거든요. 한마디 얘기도 안 해줬는데 다니엘이 이거를 맞춘 거예요. 엄청 신기하죠. 예? 내가 무슨 꿈 꿨게 그랬는데 이런 꿈 꿨지 하고 딱 맞추니까 이건 뭐 독심술도 아니고 얼마나 놀랄 일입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걸 맞춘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뜻을 다니엘이 해석을 기가 막히게 하는데, 이 해석이 제가 서론에 말씀드린 5대 제국을 넘나들며 이때가 BC 500년경이었는데 이 꿈을 꾼 느부갓네살 왕, 신바벨론 왕국이 BC 600년부터 지속을 했던 그 왕국 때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 지금까지 이르는 전 세계사가 요 신상 하나에 다 들어있다는 사실을 다니엘이 해석했단 말이에요. 그 해석을 여러분 성경 다 읽으셨지만 한번 전달을 더 해드립니다. 자, 다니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금으로 만든 머리는 지금 왕의 왕국 바벨론 왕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기분 좋죠? 가장 머리 위에 있고 금이 얼마나 비싸요. 반짝반짝하죠. 왕이시여, 왕은 금과처럼 빛나시고, 그리고 이 바벨론 왕국의 지금 이 치세는 엄청난 영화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은으로 만든 가슴과 팔은 왕의 제국 다음에 또 다른 제국을 의미하는데, 금이 더 좋아요, 금이 더 좋아요, 은이 더 좋아요? 금이 훨씬 낫죠. 그러므로 왕이 꾼 꿈 은으로 만들었다는 의미는 바벨론보다는 좀 열등한 나라이옵니다. 바벨론이 영원하지는 않고 바벨론 다음에 어떤 제국이 나타나는데 그 제국은 바벨론보다는 뭐 대단하진 않을 겁니다. 세 번째 제국은 놋으로 만들었나이다. 배와 넓적다리 상당히 넓죠. 의미는 이 놋으로 만든 제국은 온 세계를 다스릴 것입니다.
이것도 무슨 소리냐? 어쨌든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쇠로 만든 종아리를 보셨지요? 자, 사실은 금, 은, 놋, 쇠 어느 게 제일 세요? 강하기로 따지면 쇠가 제일 세고요. 그래서 이 왕국은 철같이, 철, 당시에도 뭐 철기가 있었으니까 철같이 강한 왕국일 것이며 철처럼 문 나라를 깨부시며 정복할 나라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맨 끝이 쇠와 진흙으로 만든 발인데 발가락이 10개인데 어느 것은 쇠로 만들어져 있고 어느 것은 진흙으로 만들어져 있고 배츠배츠 이 왕국이 결국은 다 분열을 하고 하나인 것 같으나 다르고 민족과 민족이 합쳐질 것 같으나 공존은 하지만 합쳐지지 않는 것을 의미하나이다. 왕이 꿈을 꾼 이유는 내가 지금 바벨론의 왕인데 앞으로 이 나라는 어떻게 될 건가를 왕이 고민을 고민을 깊이 하시다가 꾼 꿈이며 이 꿈은 앞으로 왕 이후의 제국을 말하는 것이며 온 세계는 이렇게 흘러갈 것입니다. 땅땅땅. 이 얘기를 듣고 느부갓네살이 깜짝 놀란 거예요. 첫째, 꿈을 똑같이 맞춘 것도 놀랐을 뿐만 아니라 금, 은, 놋, 쇠 그리고 섞였다라고 하는 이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정확히 맞췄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니엘을 많은 지혜자들 위에 세우고 그 밑에 사람들을 두었다. 한마디로 뭐 최고의 왕 다음에 통치권자로 삼았다. 제가 빼먹은 거 하나 있어요. 그건 나중에 하려고 그래요. 라는 얘기잖아요. 자, 이것들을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이 해석을 보면서 참 훌륭하다라고 말을 했지만 2000년대를 살고 있는 지금 우리가 보면서 더 깜짝 놀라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때는 바벨론 왕국이 아직은 존재하고 있을 때고 이때는 다 미래잖아요. 이 미래가 정말 맞았나 틀렸냐를 알 수 없는 때인데 해석이 워낙 좋으니까 아, 참 그럴싸하다 칭찬을 하고 선물도 주고 다니엘을 높이 세웠지만 이게 지금 보니까 더 소름 돋는 해석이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이 골든 에이지, 금으로 된 바벨론 왕국이 BC 634년부터 시작이 됐는데 결국 아시다시피 바벨론 왕국이 멸망했죠. 그리고 그 다음 생긴 제국이 뭡니까? 페르시아. 페르시아면 누구예요? 고레스. 고레스 왕국이 생겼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페르시아 제국은 메대와 바사라고 하는 두 나라가 합쳐졌기 때문에 그닥 그렇게 힘을 세지 못해서 지금은 이란입니다. 이란.
그러다가 페르시아 제국도 결국 멸망하죠. 누구에게? 그리스에게. 그리스 아시잖아요. 그리스 하면 누구예요? 알렉산더 대왕. 알렉산더 대왕이 그리스 제국을, 이거를 이제 헬레니즘이라고 말하는데, 이 그리스 헬레니즘의 시대를 엄청나게 확장시켰어요. 짧은 시간에. 그러니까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을 대단하다고 하는 거예요. 짧은 시간에 제국을 굉장히 영토를 확장시켰는데 그리스 제국은 의외로 짧게 끝납니다. 왜냐하면 알렉산더 대왕이 30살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뭐 짧은 한 10여 년 동안 거의 엄청난 제국을 통일을 하긴 했으나, 아까 기억나죠? 예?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온 세계를 통일을 시키긴 시키나 빨리 죽어서 별 볼 일 없게 끝났잖아요. 그 다음에가 뭡니까? 로마 제국. 기억나시죠? 로마 제국 뭐예요? 쇠잖아요. 쇠. 로마가 1000년을 이어갑니다. 전 세계를 다니면서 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으면 온 세계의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까지 말을 했을까요? 로마 제국은 뭐 동로마 제국, 서로마 제국 나누기고, 여기는 이제 서로마 제국만 썼습니다만은 로마 제국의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던 걸 우리가 세계적으로 알고, 로마 하면 누구죠? 대표적인 인물 시저. 대표적인 인물 하나씩은 여러분 알죠. 여기는 느부갓네살, 여기는 누구요? 키루스, 뭐죠? 고레스. 갑자기 영어밖에 생각이 고레스, 알렉산더, 로마는 시저, 그죠? 그 다음에 왕국이 분열했다. 자, 마지막 해석. 발바닥은 쇠도 있고 그리고 진흙도 있다. 무슨 시대입니까? 여러분, 로마 제국이 천년왕국 분열하고 난 다음에 유럽이 어떻게 됐어요? 다 쪼개졌어요. 그때부터는 민족주의가 나옵니다. 민족주의. 그래가지고 어느 민족 어느 민족끼리 뭉치고, 또 이념주의, 공산주의, 민주주의로 갈라지고, 지금도 많이 더 갈라졌죠. 그래서 유럽에 가면 뭐 엄청나잖아요. 지금 합쳐지기도 했지만 갈라져 있고, 영국이라고 하는 한 나라도 우리가 보기에는 그 저기 토끼 장화 모양처럼 뭐 이탈리아도 마찬가지지만 영국이 왜 그렇게 축구를 하면 난리를 치는 줄 아세요? 옛날에는 다 다른 다른 나라였어요. 제후들이 다스리는. 그러니까 걔들은 축구를 전쟁하듯이 하는 거예요. 자기 조상들이 옛날에 전쟁하다 죽고 영토 뺏고 먹고 하는 것처럼 축구 선수 하나 팔고 데려오고 사고 하는 걸, 그래서 그 EPL 축구가 그렇게 치열하게 재밌게 하는 겁니다. 옛날 싸움하듯이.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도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이고 이게 다니엘이 해석한 해석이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게 다 이 제국하고 연결돼 있으며 오늘날의 모습까지 되어 있더라. 그래요. 결국 몇 년입니까? 예? 2500년에서 3000년에 가까운 그 이 신상 하나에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미래를 보여주신 것이다. 이렇게 큰 꿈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명확한 해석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해석을 여러분 잘 아시지만 끝이 이겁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 꿈에도 이게 들어있어요. 어느 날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다듬지 아니한 한 돌이 나타나서 쉬 날아가지고 발등상을 빡 깨트리며 떨어졌더니 있었던 모든 금과 은과 구리와 철과 진흙의 신상들이 한 방에 무너지면서 모래알처럼 먼지처럼 흩어져 버렸다. 이게 바로 다니엘의 느부갓네살 왕의 꿈인데 다니엘은 여기서 뭐라고 해몽합니까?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들을 하실 것이다. 자, 우리들의 지금 신학적인 해석은 뭡니까? 이 돌이 무슨 돌이에요? 뜨인 돌 뭐 이렇게 하지만 이 돌은 무슨 돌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산돌. 베드로전서 2장에 나와 있는 산돌, 리빙 스톤. 예수님을 돌로 비유하거든요. 모퉁이 돌. 자, 예수님이 이렇게 인류의 역사와 세계사가 이렇게 요란하게 지금 이어져 내려가고 있지만 어느 날 하늘에서 그리스도의 재림의 그날이 오면 인간의 모든 역사는 한 방에 다 끝나는 종말의 그때가 오는 것이다. 그때부터 시작되는 게 뭐예요? 새하늘과 새 땅이죠. 이렇게 큰 꿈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엄청난 해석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해석하는 다니엘서 2장은 당시의 사람들은 꿈도 못 꿨을 뿐만 아니라 해석할 줄도 몰랐고, 해석을 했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다고 해서 뭐 이 미래를 안다고 해서 뭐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느부갓네살 왕은 아마 채증이 쭉 내려가면서 앞으로의 몇천 년 동안 있어질 세계사를 한 방에 정리해주는 이 선생님과 같은 다니엘의 해몽을 보면서 네가 믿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로구나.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46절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했다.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저 유다에서 끌려온 20살밖에 안 된 청년한테 한 나라의 제국의 왕이 엎드려 절했다. 그만큼 경외함을 표시하는 거예요. 너의 지혜가 대단하구나. 그리고 그 지혜를 주신 네가 믿는 하나님이야말로 엄청난 분이구나. 자, 다음 주는 제가 없으니까 다다음 주가 되겠습니다만, 그 다음에 느부갓네살 왕이 뭘 만들어요? 3장에 신상을 만들잖아요. 이게 2장의 꿈과 3장의 신상이 무관하리라고 생각합니까? 절대 무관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배찌배찌 알고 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 그리고 3장에 모든 신상에 절하면 된다. 그죠? 근데 절하지 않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풀무불에 던진다. 뭐 이 얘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근데 2장과 3장을 한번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보자고요. 느부갓네살 왕이 뭔 생각으로 3장의 신상을 만들었을까? 이 꿈을 꾼 자로서 여러분이 한번 느부갓네살이 되셔가지고 내가 만약 그 꿈을 꿨고 저 세계사에 대한 해석을 들은 자로서 살아있는 동안 뭘 하고 싶냐는 생각을 혹시 조금 그리지하게 욕심 부리면서 해보면, 아하, 3장의 신상이 뭘 의미하는, 왜 느부갓네살 왕이 신상을 만들었을까가 살짝 이해가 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다다음 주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며, 오늘 워낙 유명한 말씀이고 여러분 많이 들었던 해석이기 때문에 제가 결론만 한번 내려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이렇게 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다니엘이 이 해몽을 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했었는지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세 친구들과 함께 뭐 했다고요? 기도하자. 금식하자. 이거는 사람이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우리가 어떻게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맞출 것이며 무슨 꿈을 꿨는지 어떻게 알아맞출 것이며 그리고 그 꿈이 무슨 뜻인지도 알 길이 없다. 그러나 기도하자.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해석되어지지 않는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소에 하셔야 돼요. 평소에는 하나도 안 하다가 갑자기 금식기도 안 하는 것보단 낫겠지만, 예? 동맥경화 걸려있는 사람이 갑자기 막 병원에서 진단받고 그때부터 운동하면 죽어요. 잘못하면. 살도 빼고 채식도 좀 하고 땀도 흘리고 운동량을 조금씩 하다 늘려가지 갑자기 그냥 하면 큰일 난다고요. 그런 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아무 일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당연히 하나님과의 교통을 가져야 되기도 하겠지만 평상시에 하나님과의 교통의 관계, 도로를 잘 닦아놓고 왕복 8차선으로 도로를 깨끗하게 치워놓고 눈도 치우고 쓰레기도 치우고 교통의 관리를 잘 해놓으면 긴급할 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페라리 사가지고 한 200km로 확 달려가도 아무 일 없단 말이지. 근데 평상시에 도로 관리를 안 해, 이건 비포장도 안 돼. 그냥 풀들이 무성하고 그냥 사람이 다닌 흔적도 없고 그 하나님과 우리와 영적 관계가 얼마나 불투명하고 그냥 불편한지. 아무리 좋은 차 3억짜리 페라리를 타봐요. 못 갑니다. 진흙탕, 비포장은 달릴 수가 없어요. 그런 거랑 비슷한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기도로 항상 교통함이 있어서 그 길이 뻥 뚫려져 있어서 영적 동맥경화가 없어서 다니엘이 매일 하던 습관처럼 하루에 3번씩 기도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과 영적인 교통함의 관계가 있으면 어려움이 있을 때 주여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실 때 그래 뭔데 그래 그 문제 때문에 그렇구나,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신다, 이런 말씀이에요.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그리고 그 이후의 시대까지 4대 제국과 그 이후의 모든 세계사를 한꺼번에 느부갓네살 왕에게 보여준 이 꿈과 그 해석이 오늘 보니까 야, 하나님 말씀이라는 게 정말 대단하구나. BC 500년경에 꾼 꿈이 오늘날까지 유효하더니 여러분, 하나님 말씀 1.1획도 이렇게 틀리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위대한 말씀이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아까도 뜨인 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주님 다시 오신다는 재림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예언이 바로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예수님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이미 구약시대인데도 불구하고 BC 6세기의 구약시대에 쓰여진 성경에도 예수 그리스도 재림의 예수 얘기가 이렇게 언급되고 있다. 그 나라가 오면 인간들이 세웠던 철로, 금으로, 은으로, 동으로 만든 그 모든 세계들은 다 모래알처럼 무너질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질 것이라고 성경은 곳곳에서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야 될 이유가 이렇게 다니엘서 2장에도 나와 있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모쪼록 세상 흔들리고 많은 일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지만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 하나님 말씀 굳건히 붙들고 든든하게 중심 잡고 방향성 잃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